해당화는 쌍떡잎 식물의 낙엽 관목으로 내한성이 강하며 바닷가의 모래땅에서 자라는데 향기가 좋고 꽃과 열매가 아름다워 관상식물로 인기가 매우 높습니다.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달지만 조금 쓴맛이 납니다. 해당화는 로사닌, 아스코르빈산, 폴리페놀, 비타민C, 비타민 E, 유기산, 베타카로틴, 지방유, 제날리올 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해당화 열매에는 비타민C 성분이 풍부한데 레몬의 열다섯 개에 해당되는 아주 많은 양의 비타민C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해당화 뿌리는 예로부터 민간에서 당뇨병 치료제로 사용되었을 정도로 당뇨에 좋은 효과를 보입니다. 해당화는 비위를 건강하게 하며 생리불순과 관절염, 유방암의 약재로 쓰이기도 합니다. 해당화 뿌리에는 로사닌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이 혈당을 낮춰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또한 해당화에는 혈액순환을 돕고 어혈을 풀어주기 때문에 당뇨의 효능이 탁월합니다. 말린 해당화 뿌리 칠 그램을 물 일 리터에 넣고 끓여서 차로 마시면 당뇨병에 좋습니다. 해당화 잎에는 베타카로틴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은 항산화 성분으로 우리 몸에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또한 해당화 뿌리에는 사포닌 성분인 로자멀틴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도 항산화 작용을 하는 성분입니다. 그리고 해당화 뿌리에는 카테킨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압을 강화하는 작용을 해줍니다. 해당화 꽃과 열매에는 비타민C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은 자외선 노출에 의한 피부의 손상을 막아주고 멜라닌 색소의 생성을 억제해주기 때문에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 해당화는 성질이 따뜻해서 몸이 차가운 분들에게 잘 맞지만 몸이 따뜻한 사람들은 소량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해당화에는 파열을 하는 성분이 있어 임산부는 가급적 섭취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해당화는 봄에 새순이 돋아나면 채취해 살짝 데친 후 흐르는 물에 씻어낸 다음 나물로 무쳐 드시면 좋습니다. 열매와 뿌리는 잘 말려서 물에 끓여서 차로 드시면 좋습니다. 또한 해당화의 열매는 살짝 익으면 채취해서 술에 담가 육 개월 정도 숙성 후 드시면 좋습니다.